안녕하세요. 도전하는 강사 문수빈입니다. 한 7시간 기다리려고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남네요. 그래서 마저 여러분들한테 자서전 읽어드릴게요. 윤정자 선생님, 담임 선생님, 허영 선생님, 박정규 선생님, 정준규 선생님 보고 싶습니다. 내 나이 53세가 되었네요. 은사님들은 80세 정말 찾아뵙지도 못하고 죄송합니다. 건강하세요. 언젠가 찾아뵐게요. 졸업한 지 지금 33년이 되는데 딱 한 번 찾아뵀거든요. 고등학교 반창에 한번 그때 찾아뵀는데 정말 선생님들한테 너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제가 지금은 찾아뵙지 못하지만 뒤에 정말 꼭 한번 찾아뵐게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정말 건강하셔야 됩니다. 약속 지키세요. 어제 12시에 머리를 감고 제대로 말리지 않은 탓인지 콧물이 자꾸 나온다. 1시에 자서 일줄 사람이 없어 푹 잤는데 오후 1시에 눈을 떴다. 이불을 덮고 자지 않은 탓에 어슬어슬 춥고 개운하지도 않다. 피로가 풀려야 하는데 몸이 무겁게 느껴진다. 은행에 나의 꿈 세계 일주 통장에 꿈을 입금하고 10년 동안 나의 애환을 함께한 곰탕 할머니 집에서 엄마의 사랑을 먹었다. 엄마 역시도 50이라는 나이에 남편과 가정을 두고 이곳에 둥지를 틀어 새벽 4시에 일어나 목욕을 하고 저녁 7시까지 10년간 일해 지금 상가도 사시고 서울의 아파트도 사신 마음이 행복한 승리자다. 5분 거리의 80세 땅콩 할머니 두 분도 여름 땡볕에 태양과 대화를 하신다. 다들 왜 이리도 내 주위에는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을까? 그래서 내가 열심히 사는데 두려움이 없다. 든든한 세 분이 내 앞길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셨으니까 나는 그분들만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인생의 등불을 밝혀주시는 인생의 가이드이자 은인이자 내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어머니들이다. 불쌍한 나의 엄마는 내 나이 56세에 하늘로 가셨다. 그래서 주위에 많은 엄마가 계신지도 모른다. 엄마, 내가 53살을 살아냈고 딸이 성인이 되어 28살 회사원이 됐어요. 장아지, 엄마 몫까지 열심히 살아갈게. 사랑해. 잘 챙겨드리지 못해 미안해. 항상 함께하자. 아버지랑 산층에서 오손도손 재미있게 살아. 엄마 아버지 산소가 산층에 있는데 자주 가 뵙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네요. 막내와 내 바로 이 언니가 가끔 엄마 아버지를 찾아간다 하니까 그나마 위안이 됩니다. 저도 수빈이도 엄마 아버지 가끔 찾아뵐게요. 너무 죄송합니다. 하늘이 눈이 부시도록 파랗다. 물감으로 칠해놓은 듯하다. 파릇파릇한 잔디 위를 거닐고 있노라면 저절로 내가 건강함에 내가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게 된다. 맛있는 된장찌개를 먹었다. 두 공기를 주셨지만 잠을 잘까봐 한 공기를 남겼다. 역시나 생각했던 대로 난 고개를 끄덕이며 졸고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가야 한다. 일하러. 2시간 자고 일한 탓에 난 항상 잠이 부족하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남편과 이혼하지 않았다면 난 5억을 벌 기회를 잡지 못했을 것이다. 딸을 미국 유학을 보내지도 못했을 것이고 난 강사의 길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다. 세계 일주를 꿈꾸지 않았을 것이고 자서전도 내지 않았을 것이다. 헤어짐으로 모든 것을 이루고 꿈을 꾸고 있다. 다 이름으로 꿈을 꿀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 실패에 이별에 슬퍼할 이유는 없다. 더 큰 꿈을 내게 안겨줬으니 말이다. 오히려 그에게 감사해야 할 것이다. 내 안에 모든 에너지를 끌어내어 쓸 수 있는 인생의 기회를 주었으니 말이다. 고등학교 야간 시절 버스 안의 공부가 은행을 가게 만들었고 교사의 아내가 되어 8년의 결혼 생활을 해보았고 예쁜 유나를 낳아 키울 수 있었다. 인생의 은인 송국헌 사장님을 만날 수 있었다. 그것으로 된 것이다. 더 욕심은 없다. 세계 일주 프로그램에 돌입했다. 2019년 1월과 2월은 호주와 캐나다를 2달 동안 배낭여행을 할 것이다. 비행기표도 가장 쌀 때 끊을 것이고 어제 영어 학원에 4개월 과정을 끊으러 갔다. 9월부터 수업이 시작된단다. 이때는 영어 학원을 등록을 한 모양인데 그래도 4개월을 다니고 이렇게 캐나다 여행을 갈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피치 학원에 8개월을 다니고 강사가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건강한 몸과 마음과 정신을 주셔서 엄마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하루 수업을 받아봤다. 귀에 들어오는 단어도 몇 개 있었다. 노래로 배우는 영어 수업은 행복했다. 벌써 호주와 캐나다에 와 있다는 느낌이 든다. 예쁘고 상냥한 강사였다. 다행이다 생각했다. 학생들은 20대와 30대 주류를 이루었다. 그들의 젊음이 부러웠다. 곧잘 하는 영어 실력들을 뽐내고 있었다. 그들의 미래는 위대하고 창대할 것임을 나는 안다. 그들의 꿈을 꾸고 한 발 한 발 이루어가길 인생의 선배로서 바래본다. 빛나는 젊은이들이여, 큰 꿈을 꾸고 그 큰 꿈을 펼쳐라. 부주의로 핸드폰은 연달아 땅바닥에 떨어뜨렸다. 핸드폰 뒷부분이 보라색으로 물들더니 결국에는 화면 전체가 시커멓게 물이 들었다. 액정이 깨지고 잉크가 번진 것이다. 2년 동안 사용했으니 폰을 바꿀 때도 됐다. 서비스 센터에서 고친 지 불과 얼마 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불통이 뜨는 것이다. 칩을 갈았는데도 견적이 23만 원이나 나와 기사님도 다시 사는 것이 낫겠다고 하셔서 다시 핸드폰을 구매해야 했다. 새로 핸드폰을 개통을 하니 낯선 얼굴들이 많이 나온다. 반가운 얼굴도 보이고 눈빛이 날카롭게 변한 사람도 있다. 나이 주름에는 비할 바가 못 되지만 20년, 30년의 세월 속의 흐름 속에 가슴이 아려왔다. 인생이란 뭘까? 미워하고 사랑하고 물어뜯고, 하지만 시간이 흐른 후엔 미움도 슬픔도 사라진다. 어차피 너나 나나 한번 이 세상 휘 구경 왔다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내 몸의 기관들은 모두 기증하고 떠나리라. 이렇게 적혀 있네요. 그래서 부산대 양산병원에 식물 인간이 되었을 때, 뇌사 상태가 되었을 때 저의 모든 장기를 기증한다고 기증증서를 적고 왔어요. 너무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저로 인해 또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소녀 가장을 많이 도우며 살아가리라 다짐하고 다짐한다. 건물을 가진 분들, 고가의 아파트를 가진 분들, 70페이지까지 자서전을 읽어드렸는데 2월 6일 날 한국에 돌아오면 또 여러분들 자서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